안녕하세요. 해바라기입니다. 오늘은 제가 라바 재밌는 젤리 만들기를 해볼 거예요. 티비를 틀어놔가지고 티비 소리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. 그 준비물은 이거랑 스푼, 물 준비해주시고요. 이렇게 뜯는 건가 봐요. 음. 뭐 이렇게 색이 좀 예쁜 것 같아요. 안에, 안에는 이 액체와 이 사과향 분말이 들어있습니다. 여기 물 붓는 선 보이시나요? 물 붓는 선까지 물을 부어주세요. 닦아주시고 사과맛 스푼을, 저도 이거 처음 만들어보는 거거든요. 그래서 맛이 어떨지 궁금하기도 하고. 네, 여기 뜯었고요. 이거를 바로 없어질 때까지 계속 섞어준대요. 네, 잘 섞었고요. 한번 먹어볼게요. 음! 굉장히 맛있어요. 이거를 이렇게 무슨 맛인지 궁금해요. 이게 쭉 나오면, 쭉 나와도 아까 제 머리카락 났나요? 어, 죄송합니다.
이게 쭉 나오는 게 방울을 보내서 분리가 되는 것 같아요. 아, 이렇게. 자, 한번 먹어볼게요. <gasps> 맛있겠다. 어? 아니었어. 음. 네, 이렇게 해서 라바 재밌는 젤리 만들기. 근데 젤, 이거 젤리만 먹어볼게요. 젤리는 아무 맛도 안 나요. 음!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. 네, 이상으로 라바 재밌는 젤리 <clears throat> 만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